안녕하세요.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 국제 몬테소리 자격을 취득한 엄마 로제맘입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뇌발달과 소근육, 감각 발달에 좋은 다이소표 놀잇감 소개해드립니다. 몬테소리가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가격이 천차만별, 비싼 건 1,000만 원까지 어마어마하죠. 저는 정통 몬테소리 교구, 국내 브랜드, 해외 브랜드까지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써보면서 엄청난 시행착오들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아이가 제일 재밌게 자주 가지고 노는 것은 다이소, 모던하우스, 이케아 같은 곳에서 사서 만든 엄마표 교구들이에요. 가격도 저렴한데 뇌 발달과 감각 발달에 좋은 교구들을 만들 수 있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그 놀잇감들을 오늘 제가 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쁜 엄마들을 위해 비닐 뜯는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간편한 놀잇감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만든 놀잇감을 아이에게 어떻게 보여주면 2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팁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물놀이, 얼음틀을 활용한 물놀이입니다. 눈과 손의 협응력, 집중력에 매우 좋은 활동인데요. 스포이드의 모양과 물의 색의 변화를 주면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 개월수가 적은 아이들은 작은 스포이드부터 시작해주세요. 저는 얼음틀이 노란색이라서 파란색 물을 가지고 놀이했는데요. 물이 초록색으로 변하니까 로제가 엄청난 걸 발견한 것처럼 신기해하더라고요. 골프티를 이용한 망치질 하기입니다. 로제가 망치질 하는 거 보고 세상 살아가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싶을 만큼 너무 몰입해서 해서 깜짝 놀랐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손과 눈의 협응력을 키워주고 소근육을 통한 뇌 발달에 굉장히 좋은 놀이입니다. 활동 후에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망치질을 통해 도구의 사용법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요. 저는 꼭 교구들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나 기존의 장난감들을 활용해서 놀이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활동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수정토의 이 독특한 느낌이 아이들에게 굉장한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이 독특하고 새로운 느낌이 아이의 뇌에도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로제가 이 집게 사용하는 놀이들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수정토를 옮기는 활동에 집게를 같이 주었더니 엄청 열심히 옮기더라고요. 연령이 어리다면 작은 국자로 시작해보세요.
정말 가성비 최고의 놀인데요. 큰 클립부터 작은 클립으로 단계를 높여주고 아이가 흥미를 잃는다면 다른 모양으로 바꿔주세요. 아이가 크기에 따라 잡는 힘이나 넣는 방향들을 계속해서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상황 대응 능력을 키울 수 있고 집중력, 특히 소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은 놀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놀잇감들 어떠셨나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저렴한 물건들로도 충분히 훌륭한 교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놀아줘야 하나, 무슨 장난감을 사줘야 하나 고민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만큼은 걱정과 부담감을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다이소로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오늘 보여드린 놀이들은 한꺼번에 아이에게 소개하지 마시고 어린이집에서 하원했을 때나 낮잠 자고 일어났을 때 발견할 수 있도록 텀을 두고 교구장에 진열해 보세요. 아이들이 마치 선물 받은 것처럼 굉장히 좋아하고 이 시간을 기다린답니다. 앞으로도 다이소나 모던하우스, 이케아 같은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품들을 사용해서 뇌발달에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는 엄마표 놀잇감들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셔서 매일매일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행복한 놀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지 갑답니다.